네, 반갑습니다. 이번 주에도 리더 교육과 목장 나눔 가이드를 위해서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어, 이번 주 일단 너무 늦게 영상을 올려드려서 죄송하고요. 다음 주에는 조금 더 일찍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말씀도 역시 빌립보서 말씀이고요. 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주, 주제가 죽기까지 복종하신 예수님, 죽기까지 복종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 그리고 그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을 높이셨다 라는 것이 주제입니다. 그래서 설교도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눠지게 되는데요. 어, 이 부분에서 우리가 죽기까지 복종하신 예수님이 있는데, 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 이 대조를 좀 살펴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도 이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의 마음이 우리 안에 있지 않은지를 어, 그 설교 가운데서 전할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는 어, 빌라도, 그리고 음, 종교 지도자, 그리고 또 가룟 유다. 어, 이 사람들, 빌라도는 청중들을 의식해서, 사람들을 의식해서 비겁함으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고, 이 사람들은 자기들의 권위와 또 인정 뭐 그런 것들을 위해서 예수님 못 박았고, 가룟 유다는 탐심 때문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넘겨주었다. 어, 그리고 그것과 대조되는 예수님의 모습, 음, 이것이 설교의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이 밑에는요, 어, 낮아짐, 복종, 순종, 이것을 통해서 십자가라는 길로 나아가게 되는데, 우리도 다 같이 아, 이걸로 끝인가? 이 십자가 그냥 이것 자체가 우리의 목표인가? 아, 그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도 그를 지극히 높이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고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시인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했다. 어, 이러한 포인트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 두 포인트로 나아가게 될 것이고요.
아, 역시나 이번에도 일 번, 이 번, 삼 번은 그 본문 자체를 조금 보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 본문 자체를 보고 또 설교를 들으면서 이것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도록 아, 적어도 오 분, 많으면 십 분 정도 시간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십 분은 진짜 좀 길긴 긴데 그 정도로 시간이 필요하게 되면 좋겠네요, 나중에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그, 그 포인트를 적어놨습니다. 빌라도, 종교 지도자, 가룟 유다. 아, 우리 안에 이런 마음들이 있는지 되돌아봅시다. 이렇게. 음, 이거는 우리를 위해 지신 십자가가 우리에 의해서 지게 되신 것은 없, 없는지 생각해 봅시다 라는 것입니다. 뭐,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라는 책에서 이 표현 그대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표현 그대로 적어보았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죽고 희생하고 낮아지는 것으로 끝납니까? 이후의 단계가 더 있습니까? 보면은 지극히 높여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셨다. 아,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일 절에 의하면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방법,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방법 보면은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시인하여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이 주이십니다. 이 고백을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것. 네, 예수님은 주인이십니다. 이 고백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 번에서는 말씀을 묵상하고 또 설교를 들으면서 들었던 생각을 자유롭게 나누어 주세요 라고 합니다. 아, 이번 오 번은 적용인데 적용이 조금 애매하긴 해요. 조금 어렵더라고요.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말씀 사 번에서 나눈 것을 토대로 해서 오 번에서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을까요? 이걸 자유롭게 나눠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도 제목과 삶을 나눠주시고 저에게 아, 보내주세요.
네, 이걸 정리가 되면은 저에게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음, 저번 주에 이어서 이 책을 가지고 건강한 교회 성장을 위한 소그룹 리더십이라는 책을 가지고 리더 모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삼 장을 다루고요. 저번 주 이 장이었고, 그래서 멤버들의 성장을 위한 계획을 가지고 있는 소그룹 리더라고 합니다. 성장을 위한 계획을 가지고 있어야 한대요. 네, 한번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분은 루비 켄드릭이라는 선교사님이신데요. 이분은 스물네 살 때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 붙들고 천구백칠 년 구월 미국에서, 미국 분이신데 조선 땅으로 건너오셨습니다. 어, 이분은 기간으로 치면 그렇게 오래 한국에 계셨던 것도 아니고 큰 업적을 많이 남긴 분도 아니십니다. 한국말도 서툴었고 환경도 되게 열악했지만 이분의 마음 안에는 아이들도 가르치고 사람들을 많이 만나서 예수님을 꼭 전해야겠다라는 마음 하나로 사셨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한국에 온 지 일 년이 채 안 돼서, 일 년이 채 안 돼서 급성 맹장염으로 세상을 떠나게 되십니다. 그때가 이십오 세였습니다. 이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내게 만일 천 개의 생명이 있다면 그 모든 생명을 한국을 위해 바치리라. 어, 만일 내게 천 개의 생명이 있다면 그 모든 생명을 한국을 위해 바치리라. 네, 이 말씀을 남기시고 한국 땅에 묻히게 해달라고 부탁하셨고 지금도 양화진에 잠들어 계십니다. 그 루비 켄드릭 선교사님의 죽음과 유언이 그 미국에 있는 에버 청년회에 전해졌는데, 어, 이 선교사님의 삶이 그 청년회에 몸담고 있는 많은 젊은이들의 그 가슴에 선교의 불씨를 어, 지폈습니다. 네, 그래서 일 년도 안 되는 사이에 어, 돌아가셨지만 이 말씀 그리고 이분의 유언에 따라서 어, 그때 당시 어, 이분의 죽음이 전해졌을 때 어, 한 이십여 명의 사람들이 어, 한국에서 나도 선교를 하겠다라고 결심을 했다고 하고 또 많은 영향과 영감을 받으셨겠죠. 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나라 방방곡곡에 교회가 되게 많죠. 십자가 어, 올라, 옥상 올라가서 보면 되게 많죠. 어, 교회가 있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리스도인이 된 이유는, 될 수 있었던 것은 누군가는 복음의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 생명까지도 내놓겠다, 그런 결단을 가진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누군가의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 한국교회가 존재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그 연장선에서 복음의 빚을 갚아야 할 책임이 있는 사람들이다. 이것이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네, 그래서 이 책이 이제 말하기를 소그룹 리더들이 어, 이 사람들이 그 소그룹 식구들의 가장이라고 합니다. 가장. 네, 가장이래요. 네, 그래서 영적인 부모의 역할을 해줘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부모의 역할을 해줘야 된답니다. 그래서 먼저는 소그룹 식구들의 건강도를 점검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건강검진 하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영적인 건강도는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만 만나기 때문에 우리가 의도적으로 질문을 던져보지 않으면 그저 막연한 느낌으로 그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합니다. 네, 영적인 부모 되게 부담스럽죠? 그런데 음, 교육을 하는 것은요, 일단은 이것이 바로 되라 이것이 아니고 인지를 먼저 하십시오. 인지를 먼저 하시고, 아, 이런 정도에까지 나아갈 수 있는 거구나. 그리고 소그룹 리더라는 것이 어, 내가 어느 정도까지 하겠는가, 좀 이런 마음가짐과 또 태도에 따라서 충분히 이런 자리까지 될 수 있는 어, 어떤 역할이다 라는 것을 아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거는 성도들도 받아들여져야 되는 거겠죠. 목장 구성원들이 어, 이것을 받아들여야 되는 거긴 하겠지만 어쨌든 영적인 권위가 주어진 자리다, 이렇게만 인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이것을 사용해봐도 좋고요. 어, 일단은 아는 것으로 음, 넘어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이런 리더 교육들을 하면서 어, 우리의 마음과 또 역할에 대한 음, 어떤 그런 것들을 어, 다뤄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진단 리스트를 이렇게 주는데요. 이렇게 다섯 가지로 나눠가지고 예배, 전도, 그리고 교제, 섬김, 교육, 훈련, 이런 다섯 가지 분야에서 질문을 한 개씩 하는 거예요. 뭐 정기적 예배에 참석하고 있는가? 예배에서 은혜가 풍성하게 받고 있는가? 주중에는 그 경건의 시간을 따로 갖고 있는가? 개인 기도 시간이나 이런 것들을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지를 이제 목장 사람들에게 물어봐서 체크를 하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전도, 구체적인 태신자를 품고 기도하고 있는가, 전도 대상자가 있는가, 이것을 이제 또 하나의 포인트로 또 삼아가지고 물어보라고 합니다. 그리고 소그룹 안에서 진정한 사귐이 있는 것 같은가 라고 물어봐서 어, 또 소그룹 안에서 자기가 나누고 있는데 어, 그 안에서 진정한 어떤 교제 그런 것들이 이루어진다고 생각이 되는가, 뭐 이런 것들을 물어보라고 합니다. 또 교회 안에서 봉사를 하고 있는가, 이것도 하나의 어떤 척도가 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제자훈련, 우리는 아직 청년부는 아직은 이게 없긴 한데 제가 새가족 교육 예, 하나 좀 하려고 생각, 생각은 일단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훈련을 통해서 자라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이 이제 진단 리스트에 들어가서 영적인 건강 검진을 해봐라. 그래서 우리 소그룹 그 사람들이, 소그룹 식구들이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한번 봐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통해서 일단은 진단을 내려보고, 진단을 해보면서 어느 부분이 부족한지 파악하고 부족한 부분을 어떻게 채워줄 수 있을지 고민을 해보라고 합니다. 이것이 어려움이 있을 경우에는 어, 담당 교역자에게 찾아가서 어떻게 하는지 어, 해결책을 같이 찾아보라고 합니다. 네, 어떻게 채워줄 수 있을지 고민하고 대안을 제시하고 부족한 부분이 어디인지 세밀하게 살피기, 이것이 이것을 물어보는 이유라고 합니다. 그러게요. 저도 사실은 뭐, 어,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기도 같이 하면서 또 이런 교육들을 통해서 저도 같이 교육을 받으면서 어, 그리고 어, 제가 어떤 지도를 맡고 있긴 하지만 우리 위에 이제 담임 목사님도 계시잖아요. 음, 그래서 담임 목사님께도 여쭤보면서 어, 이런 방법들을 찾아가면 될 것 같다. 아, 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그런 것들을 채우려고 이제 그 그룹 식구들의 필요를 채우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그룹 식구들을 위해서 그리고 기도를 하래요. 음, 이것을 채우려고 할 때 우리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기도를 해라. 왜냐하면 우리의 사역은 영적인 사역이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사역은 근본적으로 성령의 능력을 덧입는 것이 필요하다. 그것이 전제돼야 된다. 그래서 소그룹 식구들의 영적 성장과 성숙이 소그룹 리더의 힘만으로는 가능할 수 없는 영적인 사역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도우셔야만 한다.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만 이런 사역을 감당할 수 있다. 식구들의 영적 성숙이 가능할 수 있다.
그래서 소그룹 식구들의 영적인 건강도랑 성숙도, 그들의 또 영적인 필요를 살피면서 기도해야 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한 해를 지났을 때, 이런 과정을 어, 거친 후에 연말에 한 해를 돌아볼 때, 그 마무리하는 시점에 볼 때, 아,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곳까지 인도해 오셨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붙여주신 소그룹 식구들을 이렇게 성장시키시고 성숙시키셨구나. 이렇게 하고 찬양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렇게 기도하면서 나아갔을 때, 이 열매로 인해서 한 해가 끝났을 때, 아, 이렇게 사람들이 성숙했구나, 영적으로 성장했구나, 이런 것을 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소그룹을 이제 우리는 시작해서 일월을 지나고 있지만 거의 일월도 이제 끝났죠. 아무런 방향 없이, 방향성 없이 가는 것이 아니라 소그룹 식구들이 한 해 동안 어떤 방향에서 어떻게 자라나기를 원하는지 구체적인 기준과 꿈을 가지고 접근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그룹 멤버들이 소그룹 모임에 꾸준히 참여하고 참석했을 때 이 소그룹 모임이 이제 끝나는 시기에 어떤 성숙의 열매를 거두게 될 것인지 기대하고 보여주는 리더가 되자. 이것이 포인트였습니다. 사실은 이 내용들이 저에게 가장 필요한 내용인 것 같고, 어, 네, 이런 교육들을 계속 우리가 진행을 하면서 점점 더 갖추어지고 어, 단단해지는 우리 청년부가 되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소그룹 사람들의 영적인 상태를 우리가 한번 진단해보고, 물론 딱 보면 거의 뭐, 뭐 좀 보이죠. 그렇지만 이런 질문들을 통해서 물어보고, 그리고 그 필요를 어떻게 채울 수 있을지 같이, 같이 고민하면서 음, 기도로 열매를 맺어라. 그래서 한 해가 지났을 때 얼마나 그 사람들이 성숙했는지를 보고 와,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이렇게 찬양할 수 있다 라는 것입니다. 또 그래서 방향을 가지고 진행을 해라. 어, 방향은 뭐, 어, 영적인 성장 부분에서 어떤 부분에서 어떻게 자라나기를 원하는지 그것이 그것에 대한 방향입니다. 뭐 기도를 어, 잘 못하는 사람인데 기도를 할 수 있게 돕는다던가, 뭐 또 예배에 잘 나오지 않았었는데 예배에 나올 수 있도록 돕는다던가, 뭐 이런 어떤 목표와 방향을 가지고 어, 소그룹을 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리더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아, 네, 늘 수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